1월 26일 수요일 덴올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박태근 협회장이 3월 대선 국면에서 치과계가 결정된 현안에 대해서는 한 목소리를 내는 모습이 절실하다고 당부했습니다. 박 협회장은 2022년 첫 기자간담회를 열고 정관 개정안 상정과 대통령 선거에 대한 정책 공약 등 주요 추진 현안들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관세청 수출입 실적에 따르면 내과, 외과, 치과용 기기 등을 포함한 주요 의료기기 품목 수출액이 지난해 2조 7,109억 원으로 최대 기록을 갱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해당 품목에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초음파 영상진단기는 8,324억 원으로 전년도 대비 23.6% 증가한 것으로 집계됐습니다. 마약류 오남용을 방지하기 위한 처방투약 기준이 마련됨에 따라 마약류 취급자가 해당 기준을 초과해 환자에게 처방투약한다면 행정처분을 받게 될 전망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이 같은 내용을 담은 마약류의 오남용 방지를 위한 조치 기준 제정안을 행정 예고했습니다. 최근 발생한 치과의사 폭행 사건에 대해 대한치과의사협회가 정부에게 특단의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치협은 의료인에 대한 폭행은 다른 환자들의 2차 피해로 이어질 수 있어 단순 폭력 사건보다 적극적이고 신속한 대처가 필요하다고 강조했습니다. 대한측두하악장애학회가 온라인 신년 이사회를 열고 올해 활동 계획과 차기 학술대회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이번 신년 이사회에서 학회는 올해 5월 말에 열리는 춘계 학술대회의 주제와 연자섭외 등 본격적인 준비에 나섰습니다. 대한심미치과학회가 2022년 인정의교육원 연수회 7기를 모집한다고 밝혔습니다. 등록 자격은 2020년 3월 이전 치과대학 졸업생 또는 치과의사 면허 취득 후 2년 이상의 임상 경험을 가진 치과의사로 수강 시 대한치과의사협회 보수교육 2점이 수여됩니다. 대한여성치과의사회가 전문직 단체 성평등 문화 개선을 위한 포럼을 개최했습니다. 이번 포럼에서는 김영선 대한여한의사 회장 등이 연자로 나서 성폭력에 대한 인식조사 등 다양한 강연을 펼쳤습니다. 단국대학교 치과대학 교정학교실이 4년간 수련 과정을 마친 전공의들의 증례 발표회를 개최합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이번 발표회에서는 조영준 전공의 등이 수직 조절을 통한 입술주위 연조직의 심미성 개선 치험례를 공유할 예정입니다. 국군수도치과병원이 의료기관 인증평가에서 인증 등급을 받아 국내 치과병원 중 11번째로 선정됐습니다. 수도치과병원은 환자 중심의 진료 환경을 구축하고 장애인 학교 봉사활동을 펼치는 등 다양한 진료 서비스를 제공해왔습니다.
치과대학과 의과대학의 연합봉사 동아리인 이율진료회가 제6회 농촌재능나눔 대상 시상식에서 대통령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서울대 치의학대학원과 서울대 의과대학 등 학생들로 구성된 이율진료회는 1965년부터 농어촌 등 꾸준한 진료봉사와 예보활동을 펼쳐왔습니다. 전남대학교 치과대학 치의학전문대학원 총동창회가 제38차 정기총회를 개최하고 제20대 신임 동창회장으로 김종찬 수석 부회장을 선출했습니다. 김 신임 총동창회장은 동창회의 브랜드 가치를 높이고 용봉치인이 자긍심을 가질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전했습니다. 이규원 치과의원 이규원 원장이 인천 학도병 출신들의 자료를 기록한 인천소년병 6.25 참전기 1, 2권을 발간했습니다. 참전용사인 아버지와 함께 만든 이 책에는 전장에서 찍은 40여 명의 소년병들의 사진과 설명이 담겨 있습니다. 덴올뉴스는 치과인 여러분의 제보를 기다립니다. 경조사, 인사동정, 봉사활동, 각종 행사 소식 등 치과계에 공유할 어떠한 소식도 좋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이메일이나 전화로 제보해 주시면 덴올뉴스에 반영 가능하고 우수 제보자에겐 소정의 상품도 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덴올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
곰탕은 8,000원.
특곰탕은 10,000원?
특곰탕은 뭐가 다른겨?
뭐가 달라도 다르겠쥬.
임플란트 하면 좋은겨?
아, 뭐가 달라도 다르겠쭈.
오스템 임플란트.